자, 무시하고 가보자. 이거 한번 될 수도 있겠다. 자, 이거 무시하고 자, 올라가보자. 자, 하차, 하차공 하차공 소환. 그렇지, 공격 공격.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번 브롤토크 때 슈퍼셀이 이 신규 브롤러 쉐이드의 출시일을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 쉐이드의 출시일이 앞당겨졌습니다. 바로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 오후 네 시쯤 신규 브롤러 쉐이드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핀란드 시간 기준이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아마 오후 네, 다섯 시쯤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신규 브롤러 주주의 성능도 나쁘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이 어쌔신 브롤러인 쉐이드의 성능이 꽤나 뛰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 쉐이드 출시되면 제가 또 바로 리뷰 컨텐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좋기도 좋을 것 같은데 굉장히 재밌는 brawler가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특성도 두 개씩이나 갖고 있어가지고. 자, 아무튼 신규 brawler 쉐이드 하루 앞당겨져서 일찍 출시된다는 소식이었고요. 오늘은 제가 슈퍼셀 크리에이터 elixir가 좀 남아서 오랜만에 또 스킨 이벤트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스킨 상품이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이 좀비비 스킨을 제가 지금 다섯 개 나눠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 보이는 이메일 주소 홀릿와이티 점 스낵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좀비비 스킨 이벤트 참여라는 제목의 메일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언제나 그렇듯 메일 내용에는 홀릿 채널 구독했다는 구독 인증샷 최신 버전과 상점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에 HOLIT 홀릿 꼭 입력해주시고 입력이 됐다는 사진도 최신 버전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분들께는 제가 스킨을 지급받을 수 있는 링크를 메일 답장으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추첨을 통해서 총 다섯 분 뽑은 후에 제가 다음 주 목요일 십일월 오일에 당첨자 뽑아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비비 스킨 평소에 갖고 싶으셨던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거 말고도 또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게 이 팔 비트 요거 신규 하이퍼차지 나왔었는데 제가 리뷰를 안 했더라고요. 사실 요즘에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까먹었었는데 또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제보해주신 덕분에 제가 기억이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임봇이라는 신규 하이퍼차지가 출시가 돼서 이제 팔 비트에 공격력 증가 버프 주는 터렛이 같이 공격해주는 능력을 갖게 되잖아요. 약간 제시 포탑처럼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 일단 그럼 장착하고 오늘 한번 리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비트의 하이퍼차지 일단은 터렛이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 능력인데 제시 포탑보다도 약한 것 같더라고요. 제시 포탑 데미지가 오백이십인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팔 비트 하차는 이백삼십인가 밖에 안 돼서 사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도 일단 한번 채워서 사용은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좀 도와주고 클랜시 마무리, 네, 클랜시 마무리 해주고요. 자, 홀참치 피해주면서 공격해주고, 제발 제발. 오케이, 야, 에스투 잘 피하는데 이러면 들어가자. 이거 슬슬 들어갈 때 됐잖아. 그렇지, 나이스. 묶어주고, 오케이. 자, 일단은 터렛 설치해서 먼저 공격력 증가 버프부터 받아보겠습니다. 그거 안 들, 오, 들어갔어? 와, 야, 이거 들어갈 줄 알았으면 궁 아낄걸. 아, 이거 너무 아깝네요. 그, 자, 캔, 뭐야, 클랜시는 제가 마크 좀 해주겠습니다. 자, 스튜도 이렇게 때려주고, 오케이. 자, 근데 하차가 지금 거의 채워지긴 했거든요. 오케이, 이거 때려주고, 나이스. 오케이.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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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근데 켄지 거기서 뭐해? <laughs> 야, 우리 켄지 나와봐. 그 공 갖고 나와보고. 자, 하차 써볼게요. 하차 공 쓰면은 이제 얘가 이제 공격을 해준다는 거잖아요. 공격을. 방금, 어, 데미지 같이 넣고 있는 건가? 공격, 공격! 우리, 우리 터렛 공격! 공격! 터렛 공격! 아니, 공격을 할 애가 없는데? 잠깐만, 얘가 지금 공격형 터렛이 된 게 맞죠, 여러분들? 얘 공격하는 거 봐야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일로, 일로, 일로 와보세요, 얘들아. 얘들아, 일로 와봐. 나한테 탔어? 공격, 공격! 공격! 그렇지, 공격! 공격! 터렛 공격! <laughs> 야, 이거 공격한다! 데미지 이백삼십칠 <laughs> 들어가는데, 이거 무슨 힘이지? <laughs> 일단은 어, 골은 넣어볼게요. 들어갈 것 같은데, 오케이. 와, 근데 이거 하이퍼차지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어떡하지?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이거 팔 비트 하이퍼차지 뭐야 이거 데미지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백삼십이면은 사실 진짜 간지러운 수준이라 가지고 애들이 그냥 맞으면서 들어와도 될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자, 하이퍼차지 다시 한번 채워볼게요. 일단 게이지가 잘 차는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 하차 좀 채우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 레온 마무리해주고, 자 이거 아 같이 쓰려고 하는데 제발 안돼 제발. 아 까비. 채우는 건 괜찮다 여러분들. 금방 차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이게 워낙 단타 공격 연발 공격이라 그런지. 자, 이러면 자 가젯 쓰고 딱 이쪽에서 그렇지. 와 지렸다. 와 가젯 활용 기가 막혔고요. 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나 하차공 설치 하차공 설치. 그렇지 하차공 설치. 모티스 때려줘 모티스 때려줘 제발. 오케이 나이스. 어, 방금 터렛이랑 같이 모티스 녹인 거 맞나요 여러분들? 이거 데미지 들어가가지고 자, 제발 제발. 오케이 나이스 녹여주고요. 자 공격 터렛 공격. 그렇지. 오 야, 데미지 들어간다. 데미지 들어간다. 공격 공격. 그렇지. 오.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공격 속도가 엄청 빠르네. 이게 기본적으로 약간 그 제시 가젯 쓴 정도 공격 스피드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아 이게 생각보다 공격 속도가 빠르구나 터렛이. 야 이거 든든하다. 이렇게 보니까 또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든든해. 잠깐 들어가냐 우리? 야 이러면 공 갖고 갈 거야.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공 얼른 갖고 갔어야 되는데, 자 그냥 몸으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야 우리 팀이 뒤에서 잘 쓸어주셨다. 자 들어와봐 얘들아. 들어와봐. 대리 들어와봐. 그럼 바로 하차공. 그렇지 하차공. 어 잠깐. 어, 어 하차공 있다. 하차공 있다. 그렇지. <laughs> 모티스 당황했고요. 자 하차공이 때려줄 겁니다. 자 레온 어디 갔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레온. 그렇지 때려 때려. 그렇지 때려 때려. 그렇지. 아 근데 사거리가 뭔가 조금 애매하다. 그 스피드 부스터 받는 범위까지만 공격을 하는 걸로 알거든요 저 포탑이. 이 하차공 포탑의 사거리는 딱 이스파 받는 범위까지일 겁니다 아마. 아 근데 브롤볼은 벽이 좀 많아가지고 좀 뚫린 맵에서 이걸 사용해보고 싶은데, 아 오늘 맵 적당한 게 딱히 없네요. 일단 녹아웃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대리 궁 빼주면서 생존했고, 이거 이거 그렇지. 이거 약간 유인해. 이걸로 유인해가지고 때려주고, 자 이거 양각 양각 양각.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요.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자, 이러면은 이 대일. 어, 와보세요 와보세요. 양각이기 때문에 마무리. 하이퍼차지가 거의 채워지긴 했네. 아, 이거 확실히 팔 비트 하이퍼차지가 채워지는 거는 빨리 채워지는 것 같아요. 자, 나 이제 쓴다. 자, 하차궁 하차궁. 어, 잠깐만. 어, 자, 여기다가 딱 사용해주면은 이거거든. 그렇지. 이러면은 공격 공격. 그렇지. 공격. <laughs> 하차궁 공격. 야, 거기다 궁을 뺀다고 이거 깨려고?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안 깨졌지 아직. 오케이. 자, 이러면 데릴이나 그 비비 들어올 때 같이 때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얘들아 일로 일로 오면 안 되니? 얘들아 잠깐만. 얘, 얘들아 일로 와. 그렇지. 야, 얘들아 얘들아. 아, 나 이러면 좀 섭섭한데. 내 하차궁으로 같이 공격하고 싶은데. 어, 제, 제발 제발. 그렇지. 공격 공격. 그렇지. 공격. <laughs> 자, 이러면 어, 삼각으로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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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리 녹았어. 어? 어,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 어떻게 될지 알 것 같긴 해요. 제 포탑 있어가지고. 자, 이런, 이, 야, 양각, 양각. 포탑이랑 양각. 그렇지. 포탑이랑 양각. 잠깐 이거 써주고요. 자, 포탑이랑 양각 잡아야 되는데. 자, 이거 때려주고. 그렇지. 때려, 때려. 그렇지. 하차궁 나이스! <laughs> 야, 이게 되네. 생각보다 이게 근접 brawler 입장에서 성가셔가지고 하차궁으로 마무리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아, 이거 약간 그냥 개그캐 같은데? 아, 여러분들 이거 하이퍼차지 하이스트에서 써봐야겠네. 이거 하차궁을 포탑으로 활용해가지고 상대방 금고 박살내는 전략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은 제가 맞을 때마다 피해를 줄 때마다 이동속도 빨라지는 능력을 들고 왔기 때문에 뭔가 팔 비트랑 찰떡일 것 같아요. 이거 참 아픈데 아픈데. 오케이, 피해주고요. 나이스. 잡았고요. 나이스. 자, 일단 우리 금고 박살내기 전에 하이퍼차지를 채우는 게 포인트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잡았고요. 여러분 뒤쪽에 설치해주고, 자, 상대방 금고 약간 겁주면서, 아이 까비. 어, 야, 근데 이거 임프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상대방 무시하고 가볼까? 자, 무시하고 가보자. 이거 한번 될 수도 있겠다. 자, 이거 무시하고, 자, 올라가보자. 자, 하차, 하차공! 하차공 소환! 그렇지, 공격! 공격! <laughs> 이거지, 이거지, 공격! 나이스! 야, 이게, 야, 데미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아닌가? 어, 제가 가지 써서 더 많이 깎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어, 아무튼 마지막에 제시 포탑 빙의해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어, 되게 재밌네 이거. 자, 아무튼 오늘 팔 비트 하이퍼차지까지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개그용이 아닌가 의심될 정도로 아, 성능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도 하이퍼차지 게이지 자체는 잘 차는 게 맞기 때문에 스탯 증가용으로 활용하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꿀잼이어가지고 오랜만에 또 재밌게 팔 비트 플레이했고요. 팔 비트 하이퍼차지 구매하시는 거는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자유롭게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굴바.